안녕하세요. 경폴카 폴카칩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경찰 헌법 폴카칩 이우진 경찰헌법 시간이죠. 그래서 오늘도 해경 문제 한번 살펴보죠. 최근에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반적 행동 자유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반적 행동 자유권 헌법 10조 행복 추구권에서 도출되고 있죠. 여기까지 공부할 때는 참 처음 공부하시는 분도 열심히 공부하니까 대부분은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1번 보시면 언어와 그 언어를 표기하는 방식인 글자는 정신생활의 필수적인 도구이며 타인과의 소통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수단인 바, 여기까지는 그냥 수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자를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행복 추구권에서 파생되는 일반적 행동의 자유 내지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의 한 내용이 된다. 한자를 내가 뭐 자유롭게 쓰고 글을 쓸 때 한자를 혼용해서 쓰겠다 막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은 특별히 뭐 다른 기본권과 관련이 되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쓰고 싶은 대로 쓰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 한자 좀 알아 하고 자신의 개성을 발현하는 이런 하나의 내용이 될 수 있다. 과거에 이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초등학교나 이런 중학교나 뭐 이런 데 다닐 때는 한자를 혼용해서 썼고요. 또 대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도 법학책들이 다 한자가 같이 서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모든 교과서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다 이런 건 이제 다 순수 한글로 바뀌었죠. 그래서 아니 나는 한자를 같이 쓰고 싶은데 말이야. 뭐든지 다 한문으로 한글만 쓰게 하고 한자를 혼용해서 쓰지 않는 건 이런 기본권 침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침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제한은 되겠죠. 한자를 쓰지 않고 순수 한글로 책 쓰고 이런 것들은 이런 일반적 행동의 자유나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의 제한, 발언권의 제한은 되겠지만 침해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맞는 질문이 될 테고. 그 다음에 의료 분쟁 조정 신청의 대상인 의료사고가 사망에 해당하는 경우, 구체적인 사안의 개별성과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조정 절차가 개시되도록 한 법률 조항. 그러니까 이건 반드시 이 조정 절차를 개시하도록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이런 조항은 보건 의료인의 뭐 일반적 행동의 자유를 제한하는 건 맞겠지만, 그죠? 침해한다? 침해하진 않습니다. 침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는 어때요? 지금 의료사고가 사망이죠. 이런 경우에는 이 의료소송으로 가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피해자도 고통받고 또 그다음에 뭐 가해자가 되는 이런 병원이나 이런 입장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사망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조정 절차를 거치도록 하면서 이렇게 자동으로 개시되게 한다는 건 사안을 조기에 해결하겠다는 거예요. 조기에 해결한다. 그래서 피해자를 분쟁으로부터 좀 보호해주기 위한 이런 성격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게 2번은 이제 침해하지 않는다가 돼야겠죠. 그다음에 3번, 자신이 속한 부분 사회의 자치적 운영에 참여하는 것은 사회 공동체의 유지, 발전을 위하여 필요한 행위로서 여기선 핵심은 이겁니다. 특정한 기본권 보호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적 행동자유권의 대상이 된다. 요걸 좀 기억하셔야겠죠. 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시다시피 일반적 행동자유권은 행복추구권에서 도출된다고 했죠. 행복추구권은 보충적 기본권이에요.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기본권이 없다면 일반적 행동자유권의 보호 영역에 들어가게 된다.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 자치적 운영에 처음 아파트 관리단을 구성하는 거, 아파트 관리단을 구성하는 거라든지 이런데 그 자격 요건을 정해놨다든지 그랬을 때는 일반적 행동 자유권을 제한은 하게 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번 병역 의무죠. 병역 의무일 뿐이죠. 권리가 아니라 병역 의무의 이행으로서 현역병 복무는 국가가 간섭하지 않으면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행위에 속하지 않으므로, 그죠? 그렇게 맞죠. 따라서 현역병으로 복무할 권리가 일반적 행동자유권에 포함된다고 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틀린 지문으로 나온 적 있죠? 포함된다. 막 이런 식으로 나온 문제들은 많이 풀어봤을 것 같습니다. 근데 4번은 말 그대로 병역 의무일 뿐이죠. 병역 의무가 우리의 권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권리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보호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